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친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자기야. 자기야? 울어? 아니, 우는 거야, 지금? 나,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뭐야, 왜 울어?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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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울어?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 아니, 어, 왜, 왜 그래? 뭔데? 아, 아, 난 또 놀랐잖아. 케이크 무슨 대수라고. 내가 케이크, 아, 아, 내가 뭔 말을 못하겠네, 진짜. 아, 당연히 어릴 때 생일 케이크 안 켜본 건 알지, 아는데, 아, 이렇게 울 정도로 감동받을 줄은 몰랐어. 어, 음, 아, 근데 이렇게 좋은 날에 왜 울어? 괜찮아. 응? 지금이라도 하면 되지. 내가 매년 자기 생일 챙겨줄게. 응? 울지 마. 아, 진짜. 울면 다음 선물 안 준다? <laughs> 바로 울음 그치는 것 봐. 이런 건 누구한테 배웠냐? 짠. 이거 자기가 갖고 싶어 하던 신발. 나한테 말한 적은 없지만 흘려보낸 적은 있지? 음, 삼 주 전부터 계속, 어? 이 신발만 보고 있었잖아. 내가 그걸 또 쓰겠지.
응, 괜찮아. 별로 안 비쌌어. 아이고, 그렇게 좋아? 좋아. 다행이네. 안에 편지도 있어. 편지가 더 좋아? 그럼 이거 내가 갖고 간다. 아, 진짜 귀여워. 근데 그렇게 눈물 흘릴 만큼 감동이었어? 에이, 여자친구가 챙겨준 첫 선물이야? 어이구, 그랬어. 나는 울어가지고 무슨 일 있는 줄 알았네. 오늘 같은 날엔 울지 말고 웃어야 돼. 당연하지. 자기가 태어난 날이잖아. 자기 안 태어났으면 나랑 이러고 있지도 못해. 바보. 암튼 진짜 생일 많이 축하해. 아, 근데 되게 뭔가 좋다. 응, 그냥 챙겨줬는데 이렇게 눈물 흘릴 정도로 좋아해주니까. 나는 되게 되게 좋지. 그랬어? 옛날 생각 막 났어. 괜찮아. 내가 앞으로 다 해줄게. 밥은 먹었어? 아, 이뻐. 나도 자기랑 먹으려고 안 먹고 왔지. 우리 후식으로 케이크 먹자. 어? 아, 뭘 갖고 있어, 그걸. 그냥 빨리 먹어. 아, 진짜. 먹어. 그거 같이 먹어야 돼, 꼭. 이씨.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 나 배고파. 뭐 먹을래? 이 누나가 쏜다. 아, 아, 오늘만 누나 좀 하자. 어? 오늘만 누나 해. 아싸. 빨리 가자. 아, 배부르다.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치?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안 계실까?
아우, 그만해. 이게 뭐라고. 내가 더 많이 사랑해. 자, 이제 집 가서 케이크를 먹자. 나 케이크 너무 먹고 싶어. 여기 되게 잘한대. 내가 또 찾아보고 다 주문 제작해서 온 거야. 알어? 손, 얼른 가자. 진짜 케이크 너무 이쁘다. 만족해? <laughs> 괜히 물어봤다. <laughs> 아니, 뭐 좋아서 눈물까지 흘린 사람한테 괜히 물어봤다고. 집에 와인 있어? 와인. 이런 건 또 와인이랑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분위기도 내고. 음, 어, 아, 여기 있다. 어? 안 마시게? 왜? 뭐야, 왜 이래? 뭔데? 왜, 왜 그렇게 갑자기 분위기를 잡아? 어, 뭐, 술 마시고 집에 가지 말라고 <laughs> 많이 얘기했지. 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 떨리게. 어? 집에 가지 말라고? 내가 부끄러워할 줄 알았지. 나 진짜 안 간다. 오늘 너 술도 안 마셨고 나 진짜 안 가. 안 부끄러워. 아, 얼굴 빨, 얼굴 빨개진 건 그냥, 그냥 열, 열, 열 올라서, 그냥 열 올라서 빨개진 거야. 부끄러워서 빨개진 거 아니야. 암튼 오늘 너가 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나 진짜 안 간다.
아, 여기서 뭘 더 해. 그냥 안 간다는 거지. 어? 나 아직 그 정도 용기는 없는데. 이게 뭐야. 내가 아직 용기 없다고 했잖아. 부끄럽다고. 근데 이번엔 내가 할래. 일로 와. 아, 씨, 부끄러워. 고개를 못 들겠잖아. 나 이 정도면 엄청 용기 낸 거 알지? 아, 진짜 쪽팔려. 아니, 부끄러우니까 그렇지. 응? 응, 자꾸. 응. 생일 축하해. 알았어. 사랑해.